위글위글.
갑자기 다양한 종류의 고기가 땡겨서 편의점으로 달려갔어요. 국가대표급 고기고기고기 도시락이 있어 구입해봤어요. 가격은 4,500원이에요. 전자레인지에 2분 돌리면 끝이에요. 매콤한 치킨 가라아게와 간장 소불고기, 그리고 매콤한 제육 불고기가 메인이었어요. 그리고 볶음김치와 호박볶음의 구성이었어요. 전체적으로 다양한 맛의 고기가 생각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 고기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고기고기고기 도시락 어떠신가요?
위글위글.
밥으로는 부족한 내 위를 위해 오늘도 편의점 마시를 가봤어요. 오이맛 호빵 과연 어떤 맛일까 궁금해서 삼립에서 나온 빵빵이 오이호빵을 구입해봤어요. 가격은 2,200원이에요. 진한 오이크림과 커스터드 크림이 오묘하게 조합을 이루었어요. 맛은 달달하지만 오이 향이 강한 끝맛이 있어요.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띠부실엔 옷강 있는 빵빵이가 나왔어요. 평소에 싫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빵빵이 오이호빵 어떠신가요?
위글위글.
라면이 당기는 밤이네요. 칼로리는 있고 편의점 마시를 가봤어요. 진한 사골 육수에 새우맛 라면이 있어 한번 사봤어요. 가격은 2,000원이에요. 진한 된장의 육수와 새우의 맛을 빨리 보고 싶네요. 구성품은 분말 스프와 후첨비법 스프, 후첨 향미유 그리고 면이에요. 후첨비법 스프와 향미유를 넣고 기다렸더니 뽀얀 국물의 된장향과 새우의 맛이 나는 새우라면이 되었어요. 진하고 시원한 라면을 찾으신다면 본사골 새우라면 어떠신가요?
위글위글.
칼로리 부담 없고 간단히 먹을 게 없을까? 편의점 마시를 가봤어요. 저렴하고 칼로리 낮은 담백이 쌀국수 해물멸치 맛이 보여서 한번 사봤어요. 가격은 1,800원이에요. 355칼로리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칼로리예요. 구성품은 분말 수프와 해물 블록 그리고 면이에요. 전자레인지에 4분을 돌렸더니 건새우, 당근, 미역, 쑥갓, 고추, 파 등이 보였어요. 부담 없는 한 끼를 찾으신다면 담백이 쌀국수 해물멸치 맛 어떠신가요?